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어려워 낙심될 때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어디서나 어디서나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보고 함께 소리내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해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셨어요. 요한은 죄가 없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 수 없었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단다.
결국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지요. 우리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고백해요.
영상 잘 보고 오셨어요? 오늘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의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나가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시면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공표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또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그 고백처럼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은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게 해 주셔서 그리고 믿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믿음 잃어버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